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laughs> 예. 예, 마이크 대시고요.
케이크.
역시 장관님, 사모님 하시고 국회의원 출마하시고 그러더니 인사하시는 게 달라지셨어요.
네.
<laughs> 여기 오셔서 대개 한 번쯤 인사하신데 한 5번으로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 나도 모르게 그렇게 그 인사 뭐라 그럴까 이게 몸에 배게 되시나 봐요.
아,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laughs>
그러니까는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참 개인적으로도 좋아지셨겠어요.
예.
이렇게 인사하는 좋잖아요.
아, 그럼요.
예.
예.
제가 예전에 못 느꼈던 그런 느낌을 받고 또 많은 분들한테 드린다는 게 굉장한 저한테는 좋은 경험이고
예. 네.
예.
예.
성과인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니 뭐 어디 가면 이제 저 전에 장관 하시던 양반 댁 사모님이고 방송국에 들어오면 명성황후시고 시집에 가시면 아들 둘 앞세운 아주 괜찮은 며느리고 사는 거 같으시겠어요, 아주.
예. 아니 근데 그러니까요. 했다 하면은 무슨 왕비나 황후나 그러시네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어떠세요? 어제 첫 방송 이제 댁에서 모니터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모니터에 이제 애기 아빠랑 같이 했거든요.
예.
네.
예. 평가는 여러분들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 뭐 이전에 그야말로 이렇게 그 용의 눈물 때 봤던 것에 대한 연상 작용인지는 몰라도
예.
네.
처음서부터 턱 이렇게 안정감이 느껴지는
예.
네.
저는 그런 분위기로 봤어요. 막판에 그 드라마 끝나면서 턱 이러면서 끝나는 것도 뭐 아주 근사하게 저희들은 좋던데요.
낯설지가 않으시죠, 여러분도. 예. <laughs>
자연스러워 보이고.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게
예.
예.
봐주셨으니까요.
촬영하고 녹화하는데 어려움 없으셨을 것 같은 것이 용의 눈물 찍던 스튜디오나 명성황후 <laughs> 촬영하는 곳이나 내내 비슷하고
네.
젊은이들의 기백이
그래서요.
예.
당차고 장하지가 않습니까?
예. 저희는 아주 임금님 같아 이제는.
<laughs>
누라.
예. 그 얼마만이에요?
1년 만에 드라마 출연합니다.
아, 벌써 1년 되셨군요.
참 이렇게 등장을, 예.
네.
국태공께서 청국의 볼모로 잡혀가신 지가 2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명성황후의 입장이 어떤 입장이에요?
근자에 사대하는 조정 대신들이 날로 늘어나고 조선이 청국의 속방이 된 것이 다행이냐 기뻐하고
아, 이제부터 명성황후의 활동 그런 것이 이제
예.
심지어는 아직 전래도 가시지 않은
활약상에 펼쳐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네.
원세개가 대좌를 함부로 드나들며 전하를 핍박하는 불선하고 불경한 일까지 일어나였습니다.
이제 갈수록 얼굴이 상기되고 경직되고 주상과 대원군 사이에서 소리깨나 지를 일이 있을 것 같은데
참으로 민망하고 가슴 아픈 일입니다.
요새는 저렇게 얼굴을 아주 큼직큼직하게 잡더라고요.
어찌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네.
예. <laughs>
그 뭐,
어찌하면 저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이 모습으로 그 기획 단계에서부터 명성황후 역할에 관해서는 최명길 씨 얘기가 늘상 오르내리고 뭐 그랬었다고 하던데.
예.
네. 제가 이제 둘째 아이를 막 가졌을 때였어요.
네.
그래서 제작진들한테 제의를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임신을 했기 때문에 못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지난번 용의 눈물에서도 한번 그랬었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시지 않겠냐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더 큰 이유는요.
네. 네. 네.
애기 아빠가 그 관련 부처의 현직 장관으로 있었어요.
네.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고 조심스럽고 그래서 장관으로 계실 동안은 제가 방송 활동을 하지
예.
네.
말아야 되겠다는 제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양을 하게 됐었죠.
네. 아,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저런 상황이 딱 장관직 그만두시고 아기 낳고 그리고 다시 또 하게 된 걸 보면 명성황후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인연이신가 봐요.
음. 음. 음.
글쎄요, 그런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연기자 시각에서 보면은 명성황후는 어떤 역할입니까?
예.
명성황후는 그 굉장히 격변기의 그 시대에 태어난 그 황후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나라의 주권을 찾기 위해서 또 남편 왕인 그 고종이 제 역할을 하지 못했던 그런 시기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대신해서 그 나라의 주권을 찾으려고 굉장히 애쓴 그런 황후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아주 연기자로서도 정말 그런 강한 여성,
음. 음.
네.
또 어떤 시대를 이끌어간 주도적인 역할,
예.
음.
사실은 탐나는 역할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힘든 만큼 굉장히 탐나는 역할이에요. 그동안 드라마나 영화에서 그 명성황후를 그려본 적이 있지만 명성황후라는 드라마 제목으로 해서 초점을 맞춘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제 나이에도 맞는 역할이고요.
네.
그렇죠. 지금 이제 명성황후의 그때 이제 연세가
음.
네.
지금 최명길 씨 나이나 이제 엇비슷.
그렇죠. 제가 조금 아직 어리지만.
예, 예, 예.
네, 네.
<laughs> 네.
예.
그분이 시해되셨을 당시가 40대 중반이셨던 것으로 우리가 압니다. 그 어쨌든 이번에 중도에 이제 그 명성황후로 이렇게 이제 말하자면 등극을 한 폭이 됐는데 그 중도에 들어가는 것으로 부담스럽지는 않습니까?
다른 연기자가 하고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스럽죠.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침에 제가 일어나니까 신문을 보니까 제가 명성황후가 돼 있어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래서 제가 굉장히
신문에 먼저 났어요?
예.
저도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당황했었고 어리둥절했었어요. 근데 그날 오후에 그 제작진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어요.
네. 네.
근데 그때 제가 새로운 드라마를 이제 생각 중에 있었고 편안하게 드라마를 시작할 수 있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이제 거절을 했었죠.
음.
그런데 또 마침 그 용의 눈물 간부님들이셨고 또 프로덕션 관계자 여러분들, 또 작가 선생님 많은 분들이 정말 간곡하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제 팔자가 <laughs> 명성황후는 꼭 한 번 해야 되는 팔자인가 보다 그런 생각을
네. 네. 음. 예, 예.
그러니까요.
했습니다.
음, 음,
시청자 입장에서도 낯설지 않고 편안하게 받아들여 주실 수 있을
네.
음,
것 같더라고요. 이 명성황후 이런 역할도 지난번에 또 그 용의 눈물에서도 그때는 그러니까 저 유동근 씨랑 그때는 부부셨고
네. 아, 부부였었죠. 예.
음, 음.
이번에는 시아버지하고 며느리인
며느리.
며느리.
셈이고 전혀 낯설지 않고 연기하기도 편안하시겠어요.
예.
그렇죠. 근데 뭐 워낙 유동근 선배님 연기를 잘하시는 분이라서 그런지 남편이란 느낌이 안 들고 그냥 시아버님 같아요.
네. 예.
<laughs> 요즘도 보면은
그쪽이
예.
더 어렵고요.
어,
<laughs> 예.
<laughs>
예.
그때 근데 부부지만 많이 싸우셨잖아요, 그 드라마에서.
음.
그렇죠. 많은 분들이 뭐 연기 대결을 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대결은 아니고요.
네.
저도 열심히 했고 유동근 선배님도 굉장히 열심히 하셨고 그러니까 드라마를 보신 분들이 정말 불꽃이 튀는 것 같다 그렇게
네.
예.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는 투기가 아니옵니다.
그때 한 장면을 저희가 지금 다시 보려고요.
음.
세자빈을 본 지가 얼마나 되었사옵니까?
저때 애기 가지고 하셨어요?
그럼요. 만삭일 때예요.
어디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예.
대단하세요.
있겠사옵니까?
아이 낳기 뭐 한 2주 전 뭐 이 정도였어요.
이런 무지막지한 일을 보았는가. 이젠 사리 분별도 도대체 못하는구만.
사리 분별을 못하신 건 바로 전하십니다. 이제 더는 못 참사옵니다.
임금님 같아 저희는 그냥.
<laughs> 보기만 해도. 아니, 저 그래서 미리 출산 전에 아주 몇 회분을 촬영을 다 하고 들어가셨다는 얘기를 제가
음. 음.
네.
음.
들었는데 그 큰애는 머리가 무지 좋을 것 같아요. 저걸 다 태교가 저절로 된 거잖아요. 저 많은 대사를.
뭐 머리 좋은 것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예.
뭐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
예.
예, 아유.
<laughs>
근데 그 유동근 씨 워낙 좀 듬직한 이미지잖아요.
네.
그 뭐 어디 재밌는 구석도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나면?
아, 그럼요.
아, 그래요?
또 드라마 촬영 외에는 굉장히 자상하시고 또 어제도 첫 방송에 나가고 나서 바로 제일 먼저 전화 주셨어요.
음. 네.
그래서 너무 좋다고 아주 잘 됐다고 예, 그렇게 또 격려해 주시고 네.
아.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자상하시네요.
집에서 옆에 전인화 씨 있는 데서 전화했을까?
선배님인데.
아니, 당연히 그랬겠죠.
예?
<laughs>
<laughs>
저도 제 남편 바로 옆에 있었어요.
예.
<laughs> 그 댁은 바쁘겠어요. 월요일, 화요일은 이쪽 보고 모니터하고 수요일, 목요일은 이쪽 보고.
<laughs> 네.
예.
그래, 우리가 복도에서 간혹 이렇게 오면 가면 만나기도 하고 뭐 그러지만 실제 그 어떤 성격인 그 배우인지는 잘 모르거든요. 그 이제 당사자들끼리는 뭐 거의 정말 눈빛만 봐도 알 정도라니까 제가 이모저모
예, 워낙 과묵하시고 그래서.
예.
여쭤본 겁니다.
그 아기 둘째 낳으신 지가 진짜 얼마 안 됐잖아요.
음,
네, 지금 5개월 딱 됐어요.
음, 예,
아유, 그러면 이제 막 몸 뒤집고 그럴 땐가.
아직 뒤집지는 못하는데
아유.
음,
<laughs> 100일 사진이에요.
아빠랑 꼭 닮았네, 진짜요.
음. 아, 그런가?
네.
아유, 그러면 얼굴형이 아빠인데요, 뭐.
아, 예, 예.
그죠? 예.
근데 아, 그래요?
실물은 더 닮았어요.
아, 그래.
<laughs>
아유, 세상에.
그,
이름이 뭐라 그랬죠?
아, 큰애는 어진, 둘째는 무진.
예.
음,
어진은 네, 한글 이름이고요.
무진.
예, 예, 네.
무진은 원래 한자도 있거든요. 근데 무궁무진하는, 그래서
어,
아.
호적에는 한글로 올렸어요.
어.
아.
네.
아이
그 뭐 저 아버님 워낙 글 쓰시던 분이니까 뭐 애들 이름 짓는 거 정도야 뭐. 근데 아무래도 첫째보다는 수월하시겠죠.
예.
뭐 지금 5개월 됐다. 어때요? 기른 엄마 입장에서는.
워낙 첫째도 늦게 봤거든요.
네.
또 기다리다 보내기 때문에
예.
예.
굉장히 이쁘고, 그리고 또 울면은 아우, 애가 왜 울어 막
예. 아유.
음.
둘이.
걱정하는 그런 느낌이 더
음.
아유.
많았는데 <laughs> 둘째는
음.
예.
우는 것도 예쁘고 조금 여유가 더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음. 예.
아유, 저 그냥 또랑또랑 해가지고.
예. 음.
근데 큰애가 아들이라서 엄마 입장에서는 좀 둘째는 딸이었으면 하진 않으셨어요?
음.
저도 그런 생각이 좀 있었고 애기 아빠도 조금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낳아놓고 보니까 사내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진이가 너무 좋아해요.
음. 네.
그리고 뭐 우리 엄마가 내 동생 무진이를 낳아줬어요. 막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어디 가면은 무진이가 보고 싶다고 우는 소리가, 무진이 우는 소리가 귀에서 들려요.
예. 예.
막 이런 얘기도 하고
어.
어휴.
어.
뭐 남자 셋 사이에서 사는 기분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주 형 노릇을 제대로.
음. 음.
어떤 애들은 동생 보면 막 가서 꼬집기도 하고
그럼 시세모지.
예, 저도 굉장히 걱정했는데
뭐 이렇게 발 차기도. 예. 예.
음.
나이 터울이 조금 있어서 그런지 아주 너무 좋아해요.
네. 네.
둘째는?
제가 잘한 것 같아요.
예.
낳기를.
<laughs>
이렇게 나와 있으면 애들은 누가 봐요?
애기 봐주시는 분 계시죠. 안 그러면 제가 또 마음 놓고 일을 못 하는데
아, 그래.
예.
그렇겠어요.
많이 보고 싶어요. 밖에 나와 있을 때도 촬영할 때도.
음.
근데 힘든 만큼 또 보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근데 저 둘째를 낳자마자 막 뛰어다니셨죠? 남편
아, 예, 예. 제가 둘째 낳고 보름 만에 선거운동을 시작을 했어요.
산후조리도 못 하시고.
산후조리 잘 못했죠. 근데 그래도 덜 힘들었던 게 많은 분들이 많이 격려해 주시고 반가워해 주셨기 때문에 조금은 덜 힘들었다고 생각이 돼요.
음. 음. 아유.
그랬더라도 엄마들 얘기 들어보니까 한동안은 바람도 쐬면 안 되고 진짜 바깥에 나가서도 안 된다 그러던데
음.
네.
몸 어디 아픈 데는 없으셨어요?
지금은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은 잘 모르겠고.
음. 그 당시에는 뭐 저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이거 일 하루 종일 이게 일이던데 그 다니시는 분들 보니까.
<laughs> 예.
그렇죠. 일단 많은 분들한테 인사하고 다니는 게 가장 가깝게 사람들하고 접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인사 많이 했어요.
예. 예.
예.
게다가 대부분 낯선 분들이셨을 거 아니에요. 구로 쪽은.
그렇죠. 예.
예.
뭐, 잘,
걔도 뭐 배우니까 딴 댁들보다는 좀 수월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반가워하실 것 같고요.
예, 굉장히 많이 반가워하셨어요.
예.
예.
예, 애기 아빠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요.
예.
예.
그 열심히 했는데 톡 떨어졌을 땐 기분이 어땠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가 결혼하고 나서 사실 뭐 실패나 좌절 이런 거 잘 모르고 살았었어요.
네.
근데 저희한테 오히려 저희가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또 선거 끝나고 나니까는 그 애기 아빠는 애기 아빠대로 제가 어떤가 제 동정을 살피게 되고 또 저는 저대로 애기 아빠 위로하게 되고 부부간의 정이 더 깊어지고 오히려 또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되고 또 애기 아빠는 자신을 정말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여유도 생긴 것 같고 앞으로 또 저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밑거름이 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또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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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굉장히 낙담하고 좀 시류에 빠져 있고 어떻게 이런 일이 그러실 줄 알았는데 굉장히 크게 받아들이시네요.
음. 음. 음.
아이, 그럼요.
음.
네.
그 뭐 경우에 따라서는 낙선 오면 뭐 부부 사이가 아주 굉장히 나빠진다 그러잖아요. 뭐 어디다 내색은 못하고 이제 집안에서 끌탕을 하다 보면 서로 언성이 높아지고 그런다는데 이 댁은 반대였다니까 아주 잘 됐네요.
예. 그러면 뭐 하세요? 좀 바깥분은 시간이 많이 남으실 텐데 이제는.
<laughs> <clears throat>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좀 시간이 남으시는데 주로 그 구로에 있는 그 지구당 사무실에 나가서 일하시고요.
예.
네.
또 글도 쓰고 사람들도 만나고 그래도 아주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네. 예. 네.
예.
최명길 씨는 처음서부터 무슨 정치인의 아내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진 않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지만은 애기 아빠 아버님부터 그
예. 예, 예.
네, 네.
사회당 총수이셨기 때문에 계속 그 정치인의 집안에 있는 그 분위기에서 자라신 분이기 때문에 확실히 하리라는 그런 생각보다는 할 거다.
네, 네. 음. 네.
그리고 그런 걸 제가 알고 있었죠.
네. 아, 예감은 했습니까?
네. 근데 탤런트라는 자리도
네네.
음.
사실은 남의 이목을 많이 받는 자리라 어디 진짜 목욕탕 한 번을 가기도 편치 않을 텐데 거기에다가 정치인의 아내까지 딱 얹었으니까 힘들진 않으세요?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의 시선을 항상 받는 직업이었기 때문에 별로 큰 부담은 없었지만 장관으로 계실 때 그때는 좀 힘들더라고요.
음.
제가 할 수 있는 얘기나 뭐 제가 하고 싶은 주장 같은 거를 잘 표현을 못하는 그런 부분이 많더라고요.
음. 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아이하고 애기 아빠랑 그 외국에 있는 언니네 집에 놀러 갔었는데요.
네.
언니가 오랜만에 저를 보더니 제가 굉장히 겸손해졌다고.
음.
그러니까 아마 그렇게 조심조심하는 그런 생활이 몸에 배서 뭐 정치인의 아내로서 득은 되지는 못할 망정 눈은 끼치지 말아야겠다는 좋은 소리를 듣고 싶어요.
네. 네. 네.
아니 그렇더라도
네.
음.
사람이 막 언성을 높이고 싶을 때도 있고 스트레스가 쌓일 때도 있는데 그럼 어떻게 푸셨어요, 그런 거는?
음.
인내하면서.
음.
아유.
<laughs>
진짜 동네 목욕탕도 다니고 뭐 그래야 된다면서요? 일부러라도 찾아가는 그런 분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예, 많은 분들 만날 수 있으면 더 좋으니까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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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요즘은 제가 촬영 때문에 좀 시간이 많이 안 나지만 되도록 많이 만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예. 그러니까 배우로서는 적당히 좀 이렇게 희소성이라고 그럴까? 그 미스테리가 유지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볼장 다 보여버리면 사실상 그 배우에 대한 신비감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또 정치인의 가족 입장에서는 무엇이든지 다 일반적인 모습을 보여줄수록 유리한 거 아니에요.
그럼요. 열고, 예, 예.
그 참 양쪽을 그 병행한다는 게 간단치가 않겠네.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요, 실제?
<laughs> 나름대로 열심히 하려고 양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니 그럼 전보다 친구들이 많아졌어요? 적어졌어요?
아, 개인적으로 친구들이요?
네네.
더 많아졌어요.
그래요?
예, 저는 만날 시간은 없지만 이런저런 그 모임들도 있고 또 만날 수 있는 그런 그 여건들이 많이 만나지니까 사실 방송 생활을 하면은 그 같이 일했던 분들 그 폭이 굉장히 좁아요.
만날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네. 예.
예, 예.
네.
실상으로는요. 근데 오히려 저는 애기 아빠를 통해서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 아니면 또 애기 아빠 주위에 있는 사람들 또 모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이나 그런 기회가 더 많이 많아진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요?
아.
예.
어.
제가 원래 좀 밖으로 많이 나가던가 뭐 이렇게 활동적이거나 실은 그렇지가 못하거든요.
예. 가령 지금 저 구로 뭐 아파트에 사시면 거기가 뭐 저 관할하고 있는 지구니까 뭐 이웃집 아줌마가 와서 텅텅텅 두들기고 뭐 차 한잔 합시다라든가 이러면 서슴없이 나가야 되잖아요, 이거는.
네네. 네네. 네. 네. 예. 예. 아, 그럼요. 그리고 너무 반갑죠.
그땐 탤런트가 아니잖아요, 그죠?
아이, 그럼요.
근데 그게 되느냐고요.
<laughs>
한 얼마 안 됐잖아요. 그 무슨 정치인의 그 가족으로서의 역할을 한 지가.
예, 그런데 저는 별로 그런 게 낯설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네.
아니 전에 왜냐면 그 라디오를 같이 했던 한 시절이 있었어요.
예.
둘이 같이 하진 않았지만은 항상 같은 복도에서 일정 시간 동안 만났던.
예.
근데 늘 이렇게 필요 이상의 말을 안 하는 배우.
예, 예.
네.
예, 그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어떨까, 환경이 확 바뀐 지금은 잘 적응이 될까, 되신다는 말씀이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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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반갑게 대해주시고 호감을 가져주시니까
네.
예.
그것만큼 고맙고 감사할 일이 없지요.
네.
저로서는요.
네.
저는 그 얘기도 들었어요. 오히려 저 선거에서 떨어지고 나니까 주변 분들 그렇게 잘해주시다면서요.
음. 음.
<laughs>
갑자기 모든 일이 정해졌었기 때문에 경황이 없었고 주변도 모든 것이 좀 낯설고 익숙치가 않았었는데 그리고 나서 아이 100일도 치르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뭐 양말도 선물해 주시고 금반지도 보내주시고 뭐 김치도 보내주시고 굉장히 많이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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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지금 많이 익숙해졌고 또 애기 아빠는 제 있는 그 구로 지역이 할 일이 많은 곳이라고 굉장히 애정을 갖고
예.
예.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많이 좋습니다.
그래 아무튼
그 말씀 들어보니까 그곳 분들이 정이 많으신가 봐요.
예, 굉장히 정이 많으세요.
시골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사시는 느낌이.
아, 그러니까 시골 같다기보다는 굉장히 풋풋하고 그 순박하고 예, 굉장히 따뜻한 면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에요.
예, 예. 고향 분들처럼. 예. 요새 누가 김치 갖다 주고 아파트에서 그러겠어요.
<laughs> 그렇죠. 예.
예.
저도 굉장히 감사했어요.
아, 조금 엉뚱한 질문인지 모르지만
예.
네.
정치인 부부들 가운데 한쪽이 이상하게 뭐 정치 활동이 여의치 않아진다든지 그럴 때는 아내 쪽에서 또 뭐 턱 나서주기도 하고 그 역할을, 예, 역할을 대신하기도 하고 뭐 그래서 남편보다 더 뭐 또 이렇게 정치 수완을 발휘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고.
네. 정치예요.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훈련이 되었다고나 할까요?
네.
본인한테 어쩌다가 무슨 그런 일을 이제 본격적으로 할 만한 무슨 기회가 주어진다든지 그러면 해낼 수 있겠네요.
네. 네. 제가 단호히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제가 명성황후를 하고 있는 시점에 그 고종이 제 역할을 못해서 명성황후가 나서서 모든 정치에 어떤 관여를 하는데 저는 그거하고는 정반대예요.
예, 그러네요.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예.
아무튼 저것도 그 사극으로 포장이 된 아무튼 정치 드라마에 그렇죠.
네.
이후 그 뭐 대강 우리가 그림은 알고 있지만 어떤 식으로 펼쳐질 계획입니까?
네. 앞으로 제가 보여드릴 부분은 그 명성황후가 일본 사람들한테 시해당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일제시대를 거치면서 또 명성황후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왜곡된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돼요.
예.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진정한 명성황후의 제대로 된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게 제 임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아유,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 전에 왜 라디오 DJ도 한참 하셨잖아요.
네. 네.
예, 했었죠.
그때 저도 잘 듣고 그랬었는데 이제 뭐 드라마도 시작하셨으니까 좀 활동폭 넓히실 계획이세요?
네. 네. 뭐 가장 우선은 일단 드라마를 이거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가정이 가장 우선이고 여건이 주어진다면 뭐 또 요즘 굉장히 시장이 넓어졌잖아요.
네. 네. 네.
해외 시장으로 나갈 수 있는 좋은 영화도 우리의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면 참여하고 싶고 책임감 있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러면 애들은 어떡하고요? 애 둘은.
또 애들은 또 애들대로 그 시간을 잘 조절해야 되겠죠.
예.
<laughs>
애들하고 같이 있을 때는 아무래도 바쁜 엄마니까 뭘 좀 더 해주려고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주세요, 애들한테는?
네. 짬짬이 그 큰 애가 가장 뭐 둘째 애는 뭐 아직 잘 모르니까 근데 큰 애가 요즘 굉장히 무슨 뭐 팽이 노는 거 뭐 같이 여러 가지 만들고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할 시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그 시간 만들어서 같이 해주고 애기 아빠도 같이 놀아주고
예.
네.
그래요.
네.
재능이 보여요. 어느 쪽으로. 그 아빠 쪽 재능, 엄마 쪽 재능 그런 게.
아빠 쪽이 또 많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예.
<laughs> 말에 표현하는 법이 있어서요.
아, 예.
네.
애드립이 좋으신 분이죠. 그냥 순간적으로 이렇게 원고 없이 그분도 뭐 라디오 시절이 있었다고 할 만큼.
아유, 기지가 아주, 예.
사극의 매력이라고 그럴까? 그런 건 어떤 게 있어요? 그건 대사 배우기도 힘들고 뭐 그렇다고는 들었는데 그 나름대로 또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물론 어느 드라마나 현대물이나 사극이나 다 힘들지만 이 사극이 뭐 완전히 그 거짓된 그런 게 아니라 있는 상태를 굉장히 진지해져야 되고 그것을 또 많은 사람들이 공감해야 되는 부분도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진지하다고 할까요?
네. 네.
좀 그런 부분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연기자로서는 공부가 이렇게 될 것
신중해져야 되고요.
음.
같아요.
그렇죠.
역사 공부, 인물 공부 같은 것이.
그런 부분도 있고요. 예. 그럼요. 제가 몰랐던 부분을 사극하면서 많이 배워요.
실제로 책도 많이 보게 되시죠? 그 관련.
그렇죠.
음.
이번에 명성황후 맡으면서도 공부 많이 되더라고 했고요.
음.
예, 또 바깥분이 얼마나 잘 도와주시겠어요.
네.
공부하는 거에 관한 한.
맞습니다.
음.
<laughs>
<laughs>
아, 그래요. 여러 가지로 뭐 1년 만에 이제 그 방송국이라는 친정으로 이제 돌아오셨는데 간단치가 않아 보이네요.
예.
여러 가지로 또 집안에서나 지역에서나 뭐 그러면서 명성황후라는 큰 역할을 또 안방극장에서 우리들에게 멋지게 보여줘야 할 의무까지.
예. 예, 드라마에서도 그렇고 또 이렇게 생활에서도 그렇고
에, 네.
네.
그런 것들을 이렇게 잘 소화해내셔서 이렇게
예.
네.
아름다운 모습을 계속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아침 일찍 나오시는 게 좀 부담스러우셨죠?
음.
오늘 아침에도.
저는 우리 아이들이 너무 일찍 일어나서요.
네.
평균 뭐 5시 반, 6시 뭐 그렇게 일어나요.
잠도 없네, 애들이.
잠도 없어요.
아유, 오실 때 유동근 씨나 좀 데리고 오지.
<laughs> 예. <laughs>
그래요. 앞으로 드라마 안에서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밤에 또 드라마 볼게요.
네.
네,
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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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